필수 예제 사 번. 어, 이거 맞다. 이거 육백오십삼 번이에요. 네. 어, 전에 테마가 뭐죠?
X축과 Y축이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.
오케이. 어, 이거예요. 어, 엑스와이축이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. 어, 희진이 딱 보고 있죠? 네. 거기에 그거부터 보셔야 돼요. 수민아. 어, 승재 거기 앞에 봐야 돼. 점 일 콤마 이를 지난다. 그 동그라미 치셔야 돼.
네.
네. 왜 그러냐 하면, 어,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은 총 몇 개야?
네 개.
이렇게 네 개거든요. 그러면 이거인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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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잖아요. 맞지? 그러면 이거 결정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뭘 본다? 지나는 점을 보시면 돼요. 일 콤마 이가 몇 사분면이 있죠?
일,
일 사분면이 있으니까 이 원일 거다 하는 거예요. 알겠어? 자, 밑에 또 다른 보세요. 사 다시 일 같은 경우에는 이 콤마 마이너스 이 지나잖아.
네.
그럼 이거 몇 사분면이야?
삼,
삼,
사,
다시 이, 사, 사, 사 사분면이니까 내가 찾는 원은 이거라는 거죠. <clears throat> 되겠어요? 자, 그럼 푸는 방법은 다시 필수 예제 사 번은 육백오십삼이다. 됐고, 오케이. 엑스와이축에 동시에 접한했으니까 이거고, 그러면 이걸 가져오면 어떻게 돼? 얘는 중심이 R, R이니까 X, 그렇죠.
마이너스 R
마이너스 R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R의 제곱은 뭐다?
마이너스 R
R 제곱이다 하면 되겠죠.
제곱
어, 이거 미정계수 몇 개야?
한 개.
하나밖에, 하나밖에 없잖아. <laughs> 하나밖에 없으니까 조건 몇 개 필요해? 한 개만 있으면 돼. 그래서 일 콤마 이 지난다고 했잖아요. 그럼 그거 걔 뭐 하면 돼? 그냥 대입하시면 되죠. 일 콤마 이를 대입하면 돼. 해볼게요. 일 빼기 R의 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R의 제곱은 R 제곱이다. 됐죠? 네. 하시고 이거는 어, R제곱 R제곱이니까 한 개 없어질 거니까 R제곱이고 마이너스 이알이고 마이너스 뭐다? 사알이니까 뭐야? 마이너스 육알이겠죠? 맞나요? 플러스 일 플러스 사니까 얼마죠? 플러스 오는 영이겠죠? 맞지? 하고 그럼 R은 오랑 일이랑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R 값은 뭐다?
일, 오,
오하고 일이겠죠? 그러면 R이 만약에 일이면 중심은 얼마고?
일 컴마.
일 콤마 일이겠죠? R이 만약에 오면 중심은 얼마다? 오 콤마 오겠죠? 맞아요? 그래서 뭐 물어봤다? 중심 좌표 물어봤으니까 어, 일 콤마 일과 오 콤마 오다 이렇게 하는 거죠. 돼요? 되겠어요? 돼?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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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너, 너.
아, 네.
돼? 돼요? 돼?